지문자라는 건 어떤 때 쓸까요? 주로 어떤 때에 필요할까요?
이름이요.
이름. 네, 대부분 이름이죠. 또 지문자가 써야 될 때가 어쩔 수 없이 있어요. 있을 수밖에 없고 통역할 때 꼭 들어가요.
지명?
지명. 맞아요. 지명. 보통은 지명이 있기는 있어요. 만들어요. 네, 하남수어가 있듯이 있기는 하나 저 밑에 지방 사람들 하남수어를 모를 가능성이 더 많겠죠. 그럴 때 지명. 하남, 우리 하남 지역 하남하고 다시 하남이야라고 설명을 해주죠. 설명을 해줘요. 네, 그럴 때 필요하거나 또 어떨 때 지화가 필요할까요?
상호명.
네?
상호명?
상호명. 그렇죠. 상호명. 꼭 필요하죠. 네, 그럴 때 필요하고 여러분들 지화 배우시면, 당장 배우시면 수어 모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지화로 써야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수어를 모르거나 수어가 없을 때, 특별히 신조어. 코로나라는 게 우리가 몇 년 전에 알았나요? 갑자기 코로나 생겨서 코로나가 뭐야 했잖아요. 그때는 코로나를 지화로 쓸 수밖에 없죠. 처음에 생겼을 때 그러면 코로나 지화 쓰고 이게 중국 우한 지역에서 새로 난 뭐 질병으로서 뭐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 통역사들이 너무 바빠요. 그래서 한번 배워볼까요? 네. 자, 기역. 제가 오른손이 조금 불편해서 왼손으로 할게요. 여러분들 편한 손으로 해주세요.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여기보다 여기가 이렇게 되지 않게, 네, 정확한 각이 나오도록 표현해 주시면 돼요. 네. 하시고 지화하실 때 높이가 약간 턱, 나의 턱이나 목 높이고 이렇게 하시면 나중에 막 이렇게 손이 팔 들고 이렇게 불편하시거든요. 조금 앞으로 뻗으시고 가운데서 턱 앞에, 예, 이 정도 할 때 네, 본인도 편하고 상대가 예뻐요. 그리고 니은 이렇게 하겠죠? 네. 디귿은 어떻게 하냐면 디귿은 숫자 2 옆으로 눕힌 거. <laughs> 숫자 2 옆으로 눕힌 게 디귿입니다. 네. 리을은 하나 더 피면 돼요. 네. 자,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기역, 네. 엄지 접고 디귿, 엄지가 막 아무 때나 나오면 안 돼요. 디귿, 아, 리을, 네. 여기까지 너무 쉽지요?
아, 지워요.
맞아요. 맞아요. 막 요런 데 다 연결되게 되시나요? 네. 네.
그러니까.
하시다가 너무 아프시면 쉬세요. 밤에 아프니까. 미음은 이제 숫자 2를 접으시면 돼요. 살짝 벌려지기도 하고 붙여도 되고.
네모. 이렇게 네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미음. 비읍은 상당히 손이 편해요. 엄지만 접으면 됩니다. 네, 되도록이면 붙여주는 게 깔끔하죠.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잘 까먹으니까. 기역, 네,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한 번 더 해볼게요. 기역, 니은, 엄지 접고, 디귿, 리을. 리을에서 중요한 건 벌려져 있어야 돼요. 어디도 붙이면 안 돼요. 많이 벌릴수록 좋아요. 지문자, 지숫자는 많이 벌릴수록 좋아요. 리을 꼭 벌리셔야 돼요. 리을요. 미음, 비읍, 제일 쉬운 거 비읍. 비읍. 보이죠? 비읍. 숫자 보이죠? 아니, 글자가 비읍. 비읍. 네. 비읍. 시옷은 되게 쉽겠죠? 시옷. 숫자 1을 거꾸로 눕혀주세요. 네. 이게 좀 시옷이 되게 헷갈릴 수 있는 게 아야, 어여, 오요, 우, 유의 유자예요. 시옷인데 유자예요. 그러니까 지문자가 의외로 볼 때 어려울 거예요. 자, 시옷까지 갔습니다. 이응은 오케이. 네, 요렇게도 쓰기는 하나 저희는 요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자, 지읒은 시옷에서 엄지를 꺼내주세요. 자, 네, 숫자 7 있죠? 눕히면 <laughs> 지읒입니다. 네. 치읒은 숫자 8 눕힌 거. 네, 네. 시옷 하나씩 펴시면 돼요. 지읒, 치읒. 다시 이읒, 지읒, 지읒, 지읒. 아, 시옷, 지읒, 치읒. 키읔은 지읒에서 이 가운데를 접어주세요. 네, 키읔, 키읔. 크크크크크크. 이거 이모티콘도 애도 있었어요. 크크크크크. 네, 키읔입니다. 이 키읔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뭘까요? 카톡, 카톡 보낸. 이렇게 하면 카톡 보낸 거예요. 이렇게 하면 받은 거예요. 연락해, 카톡해, 아니면 내가 연락할게, 연락할게. 네, 하시면 돼요. 네. 키읔 어렵지 않죠? 그래서 자, 티읕 이전에 리을 한번 해보세요. 숫자 3을 옆으로 눕히면 리을이죠? 밑에를 붙이세요. 두 개를. 티읕이에요. 리을도 안 되는데 또 티읕이 나왔어요. 네, 힘들죠? 티읕 아시겠죠? 네, 안 돼도 괜찮습니다. 피읖은 제일 쉬워요. 비읍에서 다 접으면 피읖입니다. 다 붙인 상태에서 다 접어요. 피읖. 예. 자, 키읔, 티읕.
엄지 접으셔야 돼요. 네. 숫자 3에서 밑에 목재. 피읖. 히읗은 우리 하남에서 배웠죠? 히읗. 히읗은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약간 요 정도? 히읗. 하시면 됩니다. 와, 다 배웠어요. 자, 네, 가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엄지 접어, 엄지, 엄지, 엄지. 리을. 이게 손이 안 돼서 그런 거죠. 그죠? 많이 어렵진 않죠. 미음. 자, 비읍. 네, 그렇죠. 시옷. 네, 이읍, 지읒, 치읒, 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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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얘가 제일 시간이에요. 큐, 큐, 큐.
알죠.
큐, 큐, 큐. 네. 자, 다 됐나요? 티읕, 티읕. 와, 엄지, 엄지. 자, 숫자 3개에다가 밑에 붙이시면 됩니다. 네. 피읍. 다 접어. 피읍은 다 접어. 피읍은 다 접어. 피읍 다 접어. 이렇게 이게 알파벳으로 E, 유럽 할 때 E, 알파벳 E. 네. 그렇죠? 히읗. 네. 쌍기역. 네. 쌍기역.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두 개 있다 살짝 이렇게 가면 되겠죠? 쌍디귿. 니은, 시읒은 니은, 지읒. 니은, 히읗. 쓸 일이 많지는 않지만 있기는 있죠. 네. 자, 숫자 1. 야는 숫자 2. 헷갈려요. 이게 갑자기 왜 숫자가 나와요? 그럴 수 있어요. 모음은요, 방향이 되게 중요해요. 아, 야 했죠? 손바닥 방향이 어는 안쪽으로 가요. 아, 앞으로 찌르는 거죠. 엄지 접어주시고. 네. 여는 하나 더 펴. 다시 아, 야, 어, 여. 오는 아에서 뒤집어져요. 손 등을 보여주셔야 돼요. 오. 오. 쉬운 듯 어려워요. 지금 얘 하나로 다 갔잖아요. 요는 아시겠죠? 우는 밑으로. 네. 이게 손끝 방향이나 손바닥 방향을 생각하셔야 돼요. 유. 으. 네, 쉽죠? 이만 유일하게 새끼손가락이 나와요. 네. 이게 아니라 바닥 쪽을 저한테 보여주세요. 이만 얘의 새끼손가락이 나갑니다. 같이 가볼게요. 아, 야, 어는 찌르세요. 여, 오, 뒤집어주세요. 그건 아야.
헷갈려요. 되게 헷갈려요. 그리고 볼 때도 되게 헷갈려요. 요, 우, 유, 으, 이. 다시 한번요. 아, 야, 어, 여, <clears throat> 오, 요, 우, 유, 으, 이. 이중모음 갈게요. 으하고 이죠. 네. 으 상태에서 어디로 움직이지 말고 이를 갖다 펴는 거죠. 이죠. 얘다 한 번에 하는 거. 한 번에 가요. 네. 되시죠? 네, 의. 애는 뭐죠? 어하고 이 합쳐진 거잖아요. 어하고 이가 합쳐진 거잖아요. 어하고 이가 합쳐진 거잖아요. 네, 얘를 여기서 펴주시는 거예요. 생각을 하면 이해는 되죠? 네, 근데 조금 외우시면 편하죠. 이 애자는 뭐죠? 어떤 거에 합성어죠?
I,
아고 이죠. 아가 이거잖아요. 이 나오면 돼요. 다시 의자는 요렇게, 애는 이렇게, 애는 이렇게. 이해는 돼요. 이제 방법은 없어요. 외워야 돼요. 자, 왜 나왔습니다. 5 플러스 2예요. 5가 뭐죠? 5죠. 하고 2죠. 얘네들이 합쳐진 거예요. 얘 그대로 손 방향 그대로 해서 새끼손가락 펴면 돼요. 네. 이해는 되시죠? 그죠? 와는 어떻게 할까요? 와는 5 플러스 아요.
오하고 와,
새끼손가락이 아니라 둘 다 검지잖아요. 방법이 없어요. 두 번 해야죠. 와, 와. 오하고 아잖아요. 약간 한 번 돌려주시면 돼요. 와. 과자, 과일 이런 거 할 때 와죠. 네. 네. 위는 해볼게요. 우하고 이예요. 이렇게 펼치면 되죠. 위. 네. 위. 위. 자, 외, 와, 위. 와가 제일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와. 대부분 새끼손가락 펴면 되겠지 하시면 되는 거고. 잠깐 자기 이름 쓰기 해보세요. 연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근데 왜 되게 잘하셨는데 제가 하나 안 가르쳐서 자리를 잡으셔야 돼요. 질 하시고 내려오셔서 살짝 쓰는 거예요.
밑에서 아,
네, 제가 안 알려드려서. 네, 한글 쓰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네, 이거를 너무 공간을 크게 잡으면 막 이렇게 봐야 돼서 시야가 넓어지면 더 복잡하고 요 안에 요 정도 네모 안에서 한 글자를 쓰라고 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다음 글자로 넘어갈 때 헷갈릴 수 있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 구류진이니까 하고 이렇게 살짝 한 글자 끝났다고 얘기해줘야 돼요. 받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잖아요. 네, 살짝 끝났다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는 좀 더 크게, 세 글자가 아니고 네 글자일 수도 있잖아요. 마지막에 크게. 이제 외자 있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걸 조금 지키시면서 네, 네.
넘어가야 되니까.
이거를 하실 때 다 힘주지 마시고 손 모양은 정확하게 하되 그냥 갖다 대세요. 살짝 갖다 대세요. 여기서만 힘주세요. 항시 이렇게 하지 마시고 자리를 지키세요. 대신.
왜냐면 나도 힘들어서. <laughs> 힘이 들어.
힘들죠? 미 같은 경우는 보세요. 이 미는 굳이 안 옮겨도 일단 옮긴 것 같죠? 손가락 자체가. 네, 미, 미.
안 나와.
되게 잘하셨어요.
이게 안 나와요.
아니 근데 늦게 하셨지만 정확성이 되게 좋았고 이제 상대가 보기 좋게 되게 잘하셨어요. 어디서 배우셨는지 잘 배우셨습니다. <laughs> 좋았던 거는 본인이 되게 편했어요. 그렇죠. 본인이 되게 자신 있다고 해야 되나? 되게 편안한 표정으로 하시니까 보는 사람도 편안하고, 그러니까 수어 하실 때 그런 부분 되게 장점이에요. 네. 근데 많이 넘어갔어요. 그냥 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만 해도 돼요. 네, 이미 공간이 잘 다르잖아요. 굳이 바꿔서 살짝, 네, 많이 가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나도, 네, 시작! 쉽죠? 잘하셨어요. 저랑 해보겠습니다. 디귿 살짝 내려서, 그러니까 끝날 땐 조금 여기서 힘을 살짝 더 주세요. 끝났다. 자, 말. 네, 쉽죠? 넘어가 볼게요. 자, 볼게요. 우. 이제 여기서 새끼손가락이 나와야 돼요. 새끼손가락. 네, 헷갈려요. 네, 잘하셨습니다. 키읔이 나왔어요. <laughs> 키읔, 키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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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오, 너무 잘하셨다. 요거는 이렇게 모양이 달라요. 이게 손목이 조금 아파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 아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인데 카 같은 경우는 손목이 꺾어주는 느낌이에요. 네. 카, 매자는 미음에다가 어이, 어이, 어에, 어에, 이, 매. 앞으로 찔러주세요. 이게 좀 헷갈려요. 네. 다시 매자만 다시 써볼게요. 매. 잘하셨어요. 근데 라는 쉽죠? 라. 자, 타, 티.
T 밑에 붙여야 돼요. 네. 타, 네. 인, 이응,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인. 네. 오, 왜 이렇게 잘하시죠? 자, 과일 해보세요. 아,
와, 와,
자신 있게 하세요. 틀려도 돼요. 자, 저랑 해볼게요. 기역, 과, 와. 이 두 개 다 해야 돼요. 이게 이것 때문에 헷갈리신 거 아닌가요? 이름, 이응, 이, 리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과. 한 번 더 해볼게요. 과자. 기역, 오, 아. 다시요. 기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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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가 먼저 가죠. 아. 그 다음에 일, 이응, 이, 리을. 이 할 때 엄지로 잡아주세요. 네, 정확하게 여기를. 네. 그게 훨씬 깔끔하죠. 예. 통과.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좀 어렵죠. 해보세요. 연습해보세요. 엄지 잡고, 엄지 잡고. 네. 맞아요. 제가 안 가르쳤던 거예요. 네. 그러죠, 그러죠. 저랑 해보겠습니다. 자, 이 그냥 글씨 순서대로 쓸게. 쓰는 순서대로 가면 돼요. 우 써야 되죠? 우. 어 써야 되죠? 어. 니은. 다시 해볼게요. 이응, 우, 우. 엄지 잡고요. 어, 니은. 좀 익숙해지면 얘가 좀 붙여야죠. 와는 이것처럼 원은 이렇게. 니은. 니은에서 끝났다. 뭐가 이렇게 많아 하니까 한 글자 끝났구나 알려줘야 돼요. 비읍, 그 다음 뒤집어주세요. 니은. 네, 잘하셨어요. 다시 해볼게요. 이응, 우어, 니은. 이게 손이 잘 안 따라줘요. 비읍, 뒤집어서 오, 뒤집어주세요. 니은. 네. 잘하시네요. 자, 연습해보세요. 외는 오, 이는 한 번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오에다 이니까. 자, 왜 해볼게요. 이응, 내려와서 왜. 엄지, 엄지. 네, 다시 해볼게요. 거기 모음에는 엄지가 나오지 않아요. 왜. 네, 한 번에. 됐죠? 티읕, 오, 톨, 이, 이. 통과. 여러분들 뇌가 젊어지고 있어요. 네. 자, 봅시다. 기역. 와잖아요. 과자랑 똑같이 이 손으로 해야죠. 한 번에 알 수 없어. 와. 엄지 접으시고. 다시 꽈자만 해볼게요. 꽈. 다시 한번. 기역 두 개. 오, 아. 네. 그 다음에 비읍, 에. 배자 쉽죠? 배. 비읍, 에. 기역, 이. 네. 천천히 한 번씩 더 해봅시다. 와, 배, 기. 네. 위로, 이음, 위. 네, 한 번에 가야 돼요. 네. 와, 잘했어요. 그 다음에 리을, 오, 오. 해보세요. 자, 에버랜드. 가봅시다. 저와. 이응. 앞으로 찔러요. 에. 엄지 접고. 네. 버. 앞으로 찌르기. 리을, 렌, 드. 한 번 더 해볼게요. 에,
어,
버. 마지막은 살짝 힘주세요. 렌, 새끼손가락. 드. 네. 자, 한 개를 극복하고 있어요, 우린 지금. 자, 수. 수. 영. 앞으로 찌르기. 영. 네, 통과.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에, 또 쉽죠? 했으니까. 에. 에. 이제 그대로 내려오면 돼요. 기역, 우, 기역. 구. 그 다음에 가. 가. 조금 어려워요. 이건 안 배워보긴 했으나 해보실게요.
와, 여, 여,
여하고 이 합쳐진 거예요. 이거예요. 엄지로 네 번째 손가락으로 잡으셔야 돼요. 잘하시네요. 앞으로 찌르셔야 돼요. 앞으로 예자. 네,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자, 예. 야. 야는 숫자 2. 기역. 네. 예. 다시 볼게요. 어려운 거 다 하셔요. 예.
야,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예, 야. 진짜 이 어려운 걸 하셨어. 자, 히읗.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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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네. 의, 이응, 의. 와. 오늘의 과제는 뭐라고요?
가족 이름.
네, 가족 이름. 네, 해보세요.